어! 가자! 야 먼저 치! 응. 그게맞다 지금 위험한 출력고 있어 그래 지금 바트 환율도 비싼데 응? 어! 안 돼! <laughs> 샤!

배드티쳐안녕히계세요 여러분. 야. 리언장과장국과왕원 들어갔어. 어, 이연귀장국과 나이스. 귀리 언딱국과 왕원에. 으아! 트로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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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로 내다 오오오 오. 와 그림을. 아 캐디를 쩡 했나봐 쩡 캐디로. 쩡. 오케이 오케이. 빨리 빨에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 보디 나이스 펀 나이스 볼이. 땅 꺼내서 뭐가 또 산. 한턴 했어 한턴 했어. 다음을 터보. 다음을 터보. 오케이. 노 땅? 땅. 어 오케이 오케이. 까오. 형님 다음을 땅이래. 미리 불러놨어.

노옵. Nope. 아... 사이버 소? 파자는 폰 라이브. 한대 볼게. 이 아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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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이. 아이. 아 อ่าพอทงอทงทงตริ่มชะกันดีมอกันกติกติดีปกติดีอ้เฮ้ยากเหรอาับนับมกันเลยไม่มีกปากเพราะมันไม่เหลียวสามไปดีแล้วปะ 어리아오빠 <laughs> 삼버디 잘아 화장실 가고 싶은데 입을 왜 그래도 오늘 퍼팅 입술을 좀 극복하신 것 같아서 다행이다 아 샷은 좋아 그러니까 어? 야 이거 그고 걸렸어 환장하네 와패드안 걸렸어 패드 안 걸렸어

วันนี้เล่นบอบ 아숨 좋아. 네. 들어다 버디야. <웃음> 아우. <웃음> 나이스 팅 나이스. <웃음> <웃음> No. No. Um! 나이스 팝. 오 마이 갓. 나이스 팝. 나이스 팝. 노. 오케이. 하나 기 ขอ,ก,อกีส่สาม้อยมาสาม้อยชาสวยมากคนคนใช่ไหม่ <laughs>

이디와이디야 이거야, 이거야, 터거야 이거야, 이거야, 이 너무 많이 갔다. 헛타 아, 감았다. 안줘 안줘. 생각보다 안줘. 돌려. 나이스, <놀람> 나이스 파. 나이스 파. 나이스 파. 비. 열려 열려. 열려 열려. 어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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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되게 더러웠어 방금. <놀람> 열려라. 참께. 아파 아파 <목소리로> 판이네파판이 <laughs> <리판. 목소리로> 이제 여기 여기 체크비어비메 샤! 콜드죠 세븐 오케이 챨 Good. 샤. 아 뻘이 <laughs> 또 하나 떴다 이거. 멀다고 안 멀다. 들어가는 거 아니라고 어. 가깝다고 어. 냈는 거 아니고? 그럼 누구 들으라고 한 얘기지? <laughs> <laughs> 나이스 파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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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기파기 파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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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 야, 동물 피워버리다동 셔. 아, 짧 너무 게 셔. 아우. 개 굿샷. 그 이거 봐봐. 이거 봐봐. 어. Nope. 오기, oh 보기. 오기, okay. 보기, 보기 파, 참미보기 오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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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아 오기,